안녕하세요, 이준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백엔드 개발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야기할 내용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먼저 백엔드 개발 채용 프로세스에 대한 내용이고, 이게 이 영상의 제목인 백엔드 개발자가 되는 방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짧게 자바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개발자 채용 프로세스에 대해서 알아보죠. 채용 프로세스 역시 기업이나 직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대개 이 프로세스를 따라갑니다. 가장 먼저 서류 전형을 진행을 하고요. 서류 전형을 통과한 사람들에게 코딩 테스트나 과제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코딩 테스트, 과제 테스트를 통과한 사람은 일 차 면접을 보고 일 차 면접을 통과했다면 이 차 면접으로 넘어가는 순입니다. 물론 이 틀에서 벗어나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 예를 들어 서류 전형과 과제 테스트를 한꺼번에 묶어서 합격, 불합격을 결정하거나 코딩 테스트와 과제 테스트가 이 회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차 면접 후에 삼 차 면접을 진행하기도 하고요. 일 차 면접 전에 사전 면접을 진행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특이한 케이스들은 해당 기업의 합격 후기나 면접 후기 등을 찾아보면 추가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따로 찾아보는 게 좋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이야기할 내용은 일반적인 아이티 서비스 기업에서 진행하는 개발자 채용 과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가장 먼저 서류 전형부터 알아보죠. 서류 전형은 사실상 여러분들이 어떤 채용 공고에 넣을지 탐색하는 과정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채용 공고들 중에 내가 합격할 가능성이 높은 채용 공고를 찾아서 지원하는 게 좋습니다. 애초에 채용 공고에서 이야기하는 자격 조건이나 우대사항에 전혀 해당되지 않는 경우 합격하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의 현재 상태에 맞는 합격할 가능성이 높은 공고들 위주로 찾아서 지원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여러분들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보기 전에도 내가 채용 공고에 맞는 능력을 기르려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지 고민하고 실제로 행동을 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가 서로 상호 연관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멘토링을 하면서 많은 취업준비생과 이직을 하고 싶은 주니어 개발자들과 이야기해봤습니다. 저는 주로 단기적인 멘토링보다는 장기적인 멘토링으로 취업할 때까지 지켜본 경우가 많습니다. 그에 따라 멘티들의 서류 전형 합격, 탈락 사례를 많이 지켜봤고요. 이력서 리뷰 역시 많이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본 서류 전형에서 탈락하는 이유들로는 여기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자격 조건에 들어간 경력에 크게 못 미친다면 서류 합격할 가능성은 매우 낮겠죠. 물론 조금 부족한 경우라면 충분히 지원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먼저 채용하는 회사에서 신입이 아닌 경력 개발자를 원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경력 삼 년 이상, 오 년 이상 같이 몇 년 이상 근무한 경력을 자격 조건에 넣는 경우 실제로 그만한 경력이 있는 사람을 채용하고 싶은 겁니다. 다음으로 기술 스택이 채용 공고와 맞지 않는 경우나 프로젝트 경험이 부족한 경우 역시 자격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설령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당한다고 생각하더라도 면접관은 해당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다음으로 개인 프로젝트 없이 팀 프로젝트만 있는 경우인데요. 제가 부트캠프 멘토링을 하면서 이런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부트캠프는 보통 정해진 커리큘럼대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개인 프로젝트를 해볼 만한 시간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보통 커리큘럼에 정해진 대로 팀 프로젝트를 한 상태로 교육을 수료한 후에 바로 취업시장에 뛰어들게 되는데요. 이렇게 취업시장에 뛰어들 경우 면접관들은 이 사람이 과연 스스로의 힘으로 서비스를 개발할 만한 역량이 있는지 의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개발을 좋아하는 사람처럼 보이지도 않겠죠. 개발자가 꼭 개발을 좋아해야 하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계속 공부하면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진 않을 겁니다. 보통 개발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빠르게 성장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의 이력서에 팀 프로젝트만 있다면 따로 개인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성의 없는 이력서는 다른 직업군 채용에도 해당되는 내용이고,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기준으로는 정말로 취업시장이 좋지 않아서 서류 전형 합격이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이천이십오 년이나 그 이후로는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보다는 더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마다 공개 채용에 강한 사람이 있고 상시 채용에 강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코딩 테스트를 잘 못한다면 다른 것도 공부해야 할 게 많기 때문에 상시 채용 쪽을 노리는 게 더 유리할 거라고 생각되네요. 반면 상시 채용 코딩 테스트는 상대적으로 쉬운데요. 애초에 상시 채용의 경우 실무 개발에 익숙한 경력 개발자들이 보게 되는 경우도 많고, 설령 신입 개발자라고 하더라도 공개 채용 수준의 변별력을 요구하진 않기 때문입니다. 실무에서 개발하기에 문제가 되지 않을 만한 적당한 수준의 코딩 테스트 문제를 내고 합격하는 사람들은 면접을 진행하는 겁니다. 과제 테스트는 코딩 테스트에 비해 코드 작성 스타일이나 구현 능력을 더 심층적으로 검증해 볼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코딩 테스트에서는 주로 알고리즘이나 문제풀이 능력을 요구하기 때문에 짧은 코드만 볼 수 있거든요. 반면 과제 테스트는 실제 애플리케이션의 코드를 작성해야 하기 때문에 지원자의 코드 작성 스타일이나 씨에스 지식 등 실무에 필요한 코드 작성 능력에 대해 검증할 수 있습니다.
과제 테스트는 유형에 따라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 하나는 코딩 테스트처럼 플랫폼을 활용해서 짧은 시간 동안 보는 과제 테스트가 있습니다. 이 유형은 정말 코딩 테스트와 비슷합니다. 구현해야 할 과제가 코딩 테스트처럼 요구사항으로 부여되고 채점도 테스트 코드에 의해 자동으로 되기도 합니다. 시간도 몇 시간 안에 구현해야 할 정도로 짧고요. 반면 다른 유형은 메일이나 GitHub으로 요구사항을 전달한 후에 일주일 정도의 긴 시간을 주고 과제를 제출하는 겁니다. 이건 보통 어떤 요구사항을 만족하는 애플리케이션을 구현하라는 과제가 부여됩니다. 이 부분은 출제 동향을 참고해 보셔도 좋고, 이 책 후반부에 과제 테스트를 수록해 둔 게 있으니 그 부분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먼저 면접 전에 봤던 코딩 테스트와 과제 테스트에 대한 검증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면접 때 이 부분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면접을 준비해야 한다면 앞서 봤던 코딩 테스트나 과제 테스트에 대해서 반드시 복귀해봐야 합니다. 만약 복귀하지 않았는데 이와 관련된 질문을 받으면 쉽지 않은 면접이 될 겁니다. 다음으로 특히 신입 개발자들에게 많이 물어보는데 학교에서도 배웠을 만한 씨에스 지식에 대한 검증이 진행이 됩니다. 운영체제나 네트워크, 데이터베이스, 알고리즘 등 다양한 내용에 대해 질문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책이나 강의 등 여러 자료들을 통해서 따로 공부해 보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이력서를 기반으로 한 프로젝트 경험에 대한 검증이 진행되기도 하는데요. 여기서는 때론 시스템 설계에 대한 내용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했던 프로젝트의 경험에 대해 이야기하면 되는데, 주로 면접 때 이야기하게 되는 건 이 프로젝트를 왜 하게 됐는지, 어떤 기술 스택을 사용했는지, 왜 그 기술 스택을 사용했는지 등과 같은 간단한 질문부터 시작해서 사용자가 많아졌을 때 이 부분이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한 고려는 해봤는지 같은 성능에 대한 질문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협업 방식이나 갈등 해결 방법 같은 인성 질문에 대해 검증하기도 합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처한 상황에 따라 굉장히 다른 질문이 들어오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은 면접을 여러 번 반복해서 보는 겁니다. 여러 번 면접을 보다 보면 여러분들의 이력서, 여러분들의 면접 답변에 따라 자주 물어보는 질문들이 있을 겁니다. 그럼 그 질문이 면접관들 입장에서 검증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이 차 면접에 대해서는 짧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차 면접은 보통 임원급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회사마다 임원급의 직급은 달라서 특정하긴 어렵지만 작은 규모라면 씨티오나 씨이오가 직접 면접을 보기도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기업의 높은 직책을 맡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면서 면접을 볼지 고민해 봐야 합니다.
물론 일 차 면접 때 여러분들이 잘못 답변한 것이 있거나 아예 답변을 못해서 면접 끝나고 찾아본다고 이야기한 내용 같은 게 있으면 반드시 이 차 면접 전에 찾아보고 왔어야 합니다. 이런 코멘트들 역시 면접 기록에 다 나와 있을 거거든요. 특히 일 차 면접에서 면접관이 합격 처리해서 이 차 면접으로 올라왔지만 어떤 부분은 좀 더 검증하면 좋을 것 같다든지 같은 코멘트를 일 차 면접관이 달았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코멘트가 달린 부분은 집요하게 질문이 들어올 수 있는데요. 따라서 일 차 면접에서 면접관이 고개를 갸웃거린다든지 하는 질문 답변이 있었다면 그 내용은 꼭 기억해두고 보완해봐야 합니다. 채용 프로세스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마치고 개발자 채용 프로세스에 대한 질문이 있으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해보고 답변을 남겨두겠습니다. 다음으로 자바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라는 조금은 도발적인 소제목을 달아뒀는데요. 단정적으로 자바가 최고고 꼭 자바 개발자가 되어야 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 부분은 소개 영상에서도 이야기했던 내용이라 짧게만 이야기하겠습니다. 한국에서 개발자로 취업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자바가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요약하자면 바로 수요와 공급의 순환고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저는 여러분들이 자바 말고 다른 언어도 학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취업을 위해 그리고 실무에서 잘 개발하기 위해서는 자바 말고 다른 언어들도 익혀야 합니다. 이 도서에서도 일부 다루지만 자바스크립트도 간단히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바스크립트를 좋아하는데요. 주로 자바스크립트로 크롤링을 하는 프로젝트를 많이 했습니다. 그 외에도 웹페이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자바스크립트에 대한 이해가 꼭 필요합니다. 문법도 자바와 유사해서 배우기 어렵지 않습니다. 저 역시 백엔드 개발자로 일하고 있긴 하지만 종종 데이터 분석이나 머신러닝 관련 업무를 하기도 합니다. 전문적인 데이터 분석가나 인공지능 엔지니어가 하는 역할을 대체하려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그들과 함께 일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경험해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자바를 대체해서 코틀린을 학습하는 것도 가능한 선택지인데요. 실제로 코틀린으로 프로젝트를 하는 회사 팀도 많이 있습니다. 자바와 동일한 제이브이엠 기반 언어이면서 자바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해결하기도 했고요. 여기까지가 이 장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삼 장 실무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자바 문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주로 실습 위주의 강의가 진행될 겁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